아시다시피 WTO 사무총장에 저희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후보로 나와서 2라운드를 통과했습니다. 그런데 미국이 지난번 2라운드에 나이지리아하고 대한민국 두 후보를 지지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최종 라운드에서 상당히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미국의 입장은 어떠합니까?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?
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영국은 지금 우리 유명희 사무총장 후보에 대해서 어떤 입장입니까?
또 한국과 같은 나라에서 후보가 마지막까지 진출했다는 거에 대해서도 저희한테 축하를 보내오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또 다른 후보가 영연방 국가 출신이다 보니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마지막 입장을 검토를 할 것 같은데 저희로서는 영국의 지지를 받아낼 수 있도록 계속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유명희 후보 지원이 상태 어떻습니까, 거기는?
네, 스페인 정부는 그 1, 2차 라운드에서 저희 유명희 후보를 다 지지를 했습니다.
EU가 나이지리아 후보를 두 분을 공동 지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최종 라운드에서는 상당히 좀 이렇게 고민이 될 텐데 어떻게 유도가 되고 있습니까?
네, 마지막 라운드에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유명희 후보를 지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